안녕하세요. 프로토 소설가입니다. 승무패 오십일 회차 분석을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오십일 회차는 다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스페인 라리가를 가지고 하고요. 아, 오십일 회차, <laughs> 오십 회차 이야기를 해야기, 하긴 해야겠죠. 예, 하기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음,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베팅은 두 시간 전에 하는 거, 예, 아시죠? 그리고 요번에, 이번 주는 아마 업로드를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예, 빨리. 근데 그거는 이제 공지를 드릴 거고요. 음, 하여간 최대한 업로드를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명탐정이 되어서 범인을 색출해야 된다 그랬는데 범인이 아이슬란드 말고는 없었죠. 네. 그래가지고 그냥 역대급, 예. 어? 역대급에 나타나 버렸죠. 예. 아, 일 등이 만 명이 될 뻔했어. 육만 삼천 원. 구만 구천 원, 이, 이게 이, 삼, 사 등이, 이 등이 왜 적냐면요. 삼, 사 등은 기본 무조건 천 원 이상이 적중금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다 빼고 계산하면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laughs> 해가지고 아마 구만 육천 원짜리 하신 분들은 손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아, 진짜 너무 심했죠. 막판에 코소보가 잘 버티다가, 코소보가 잘 버티다가 막판에 실점을 해버려가지고 그 뒤로 쫓아가려고 덤비다가 한 골 더 먹고, 예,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완전 나가리가 돼버렸어. 그나마 코소보를 좀 믿었는데 <laughs> 뭐 일 등을 하나 뭐 이 등을 하나 뭐 이번 회차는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아, 다음 회차에 이제, 예, 해야죠. 예, 다음 회차 승무패 오십일 회차는 요 경기들이고요. 어, 우선 요 경기들 하기 전에 일단, 아, 제가, 어, 생각을 해봤는데 승무패는 지금처럼 가고요. 그냥 이제 그 외에 이제 다른 제 컨텐츠들을 이런 식으로, 어, 제 뭐 이적시장 평가 뭐 이런 거, 예, 이런 거 제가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뭐 하나를 예를 들어 보면 뭐 순위대로 할 거예요. 순위 사 라운드 기준 순위로. 어, 이제 맨체스터 시티는 권도관이 나갔네.
펩이 생각을 하고 있죠. 예. 뭐 이런 이런 거, 예, 그바르디올 왔고 코바치치 왔다는 거, 예, 뭐 이, 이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이고 뭐 얘네들이 와가지고 어떤 역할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은 다 해놨고요. 이제 만들어 올리기만 되는데, 예, 뭐 다 해놨고, 뭐 이렇게 다 해놨고, 뭐 이제 최종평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뭐 토트넘 이 순위대로 하거든요. 이런 거 할 건데, 이런 거는 이제 후원, 후원자라 그래야 되나? 예, 가입을 이제 만들라고 이제 유튜브에서 그래가지고 뭐 안 만들어도 되는데 이미 뭐 스위치도 다 생겼어요. 예, 해가지고 이제 가입을 만들어가지고 가입하신 분들만 보시는 걸로. 이제 이런 거 보고 난 다음에 뭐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올라갈 겁니다. 뭐 축구 논문도 할 거고요. 예, 축구 논문, 축구 논문 있습니다. 예. 아, 이분이 에이씨 몬차 감독이거든요. 라파엘레 팔라디노. 예, 이분이 요번에 유레파 프로 라이센스를 땄습니다. 예, 작년 구월에 이제 코베르치아노에 입교를 해가지고, 아, 요번 칠월인가 유월인가 이제 모든 걸 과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브레이킹 타임을 가진 다음에 이제 방학 기간 동안에 이제 논문을 써가지고 이제 구월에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성적을 얻어가지고 이제 그 성적을 바탕으로 이제 라이센스를 땄습니다. 예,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완전한 이제 정식 감독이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어, 이 사람이 감독이긴 한데 이 사람 말고 뭐 수석 코치라든지 아니면 전략 분석관이라든지 이런 사람을 어, 실제 서류상 감독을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이 행정을 하게 하고, 얘는 이제 이제 수석 코치급 감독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경기는 지휘하되 진짜 감독은 아니었거든요. 이제 이제 그 기간을 끝내고 이제 진짜 감독이 되는 뭐 이런 감독들이 몇 명 있습니다. 예, 뭐 여기 말고 뭐 랑스인가? 프랑스의 랑스인가? 거기 벨기에의 에프엠 중독자 한 명이 있는데 걔도 이번에 감독이 된, 아, 걔도 그러면 안 되겠다. 그, 그분도 이제 감독이 됐고요. 예. 이렇게 이제 슬슬 진짜 감독들, 진짜 감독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긴 한데, 뭐 자격증이 없어도 감독은 감독이었죠. 예. 해가지고 뭐 이런, 그 할 때 이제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발표한 논문 이야기도 뭐 하는, 예, 그런 것도 이제 뭐 옛날엔 블로그 글을 썼는데 이제 블로그 글이 아니라 이제 예, 영상을 만들어 올리면 이제 그런 거 보고 난 다음에 뭐 재밌겠죠? 예, 뭐, 뭐, 최근에 잘 나가는 브라이튼의 데제르비랑 이제 뭐, 거기에 요번에 졸업한, 아, 작년에 졸업한 사람 중에 데제르비의 저, 수석 전략 분석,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 팀 전술가, 팀마다 이제 팀 전술을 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작년에 졸업했는데 그 사람이 쓴 논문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누가 뭐 최고점을 얻었나 이런, 이런 얘기도 좀 하고, 뭐 축구에 대해서 내가 좀 어디 가서 안다 할 수 있는 그런 뭐 유튜브에 안 나오는 정보들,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올릴 거고요. 이런 거 이제 저희 가입해 주신 분들만 볼 수 있게끔 해서 할 생각입니다. 예. 어, 쓸데없는 얘기가 길어졌는데 약간 뭐 이런 거 할 거라는 거 미리 얘기해 드린 거고요. 승무패 요번 회차는 거듭 얘기하지만 베팅 두세 시간 전에 하는 거예요. 구월 이십일까지 마감이라 그랬는데 구월 칠일날 마감했더라고요. 또 사우디가. 이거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 하여간 보게, 보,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구월 칠일이라는 데도 있고 구월, 제가 맨 처음에 구월 칠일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또 구월 이십일로 바뀌었어. 근데 또 구월 칠일이래. 뭐가, 아, 어떤 데는 뭐 해외 이적 시장 마감이 구월 이십일이라 그러는 데도 있고, 해외 이적 시장 마감이 구월 칠일이라는 데도 있고, 뭐 엉망진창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건 좀 더 두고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바로 요번 회차 들어가는데, 요번 회차 일 부에서는 일단 대충 훑어보고 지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바이러스라 그러죠. 예, A매치 데이 이후에 부상 선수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팀 성적에 영향을 미치는 걸 얘기합니다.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현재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예, 큰 문제가 없는데 그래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자, 뭐, 요, 이제 루턴타운이나 여기 빈 거는 제가 집중 분석에서 따질 애들이고요. 뭐 간단하게 이제 애스턴 빌라와 크리스탈 팰리스는 애스턴 빌라 승리를 했고요. 큰 문제. 토트넘이랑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토트넘이 처음으로 이제 완전 내려앉는 팀을 만나요. 예, 만나는데 과연 어떻게 경기를 할지 기대가 되긴 하는데, 펩 축구를 따라한다 그랬으니까 더 잘 팰 겁니다. 예, 더 잘 팰 거예요. 이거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래가지고 어, 저는 이제 포버지한테 이제 한번 걸어보고, 예, 포버지한테, 이분한테, 예, 진정한 영입은 포버지라 그랬죠, 제가. 예, 포버지한테 한번 걸어보고요. 예. 아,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넘어가고, 어, 맨체스터 시티 웨스트햄은 지금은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 좀 바뀔, 집중 분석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예. 아, 발렌시아는 아틀레티코한테 안 될 겁니다. 예, 뉴캐슬은 삼 연패 중이에요.
뉴캐슬은 삼 연패 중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보면요, 뉴캐슬이 삼 연패 중이죠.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그리고 난 다음에 브라이튼, 아주 세, 세, 세 방 연달아서 그냥, 네, 맞았는데, 강팀 세 팀한테 박살 났죠. 박살 났는데, 그 강팀 세 팀과, 아, 브렌트퍼드는 좀 다르다. 브렌트퍼드도 안, 좀 내려앉아서 사이드 파는 스타일이죠. 근데 그 사이드는 뉴캐슬이 더 명가고요. 삼 연패 이상은 또 나오기 힘들어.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조금 이변이 있을 수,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쉐어만 있어도 충분하다. 네, 쉐어만 있어도 충분하다 생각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좀 근데 부상은 좀 더 체크해 봐야 돼요. 네, 좀 더 체크해 봐야 되고요. 뭐, 그 뒤에 요것도 바르셀로나 베티스를 왜 뺐냐? 바르셀로나 베티스는 찾아봐야 됩니다. 네, 찾아봐야 되고요. 헬버지 펠레그리니 감독, 이분 만만치 않은 분입니다. 네, 이분이 지금까지 이룩했던 업적도 엄청나고요. 한때 맨시티 감독이기도 했어요. 그만큼 명장입니다. 그래서 이분에 대한 뭐 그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예, 이분이 오고 난 다음에 어, 성적이 좀 달라졌어요. 그런 게 있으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어, 그리고 뉴캐슬이랑 브라이튼은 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드리는, 아, 브라이튼이 브렌트퍼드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드리는데, 에디 하우로 바뀐 이후로요, 어, 뉴캐슬이 브라이튼한테 밀리는 경기는 없었습니다. 예. 오히려 양 사이드로 파는데 적응해가기 시작하면서 대승을 하기도 했고요. 예. 그리고 뉴캐슬의 양 날개는 브라이튼보다 어, 퀄리티가 훨씬 높습니다. 스피드도 어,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빠른 축에 속하고요. 그래가지고 내려앉는 헤더가 좀 아깝긴 한데, 브렌트퍼드가 헤더 수비를 잘하죠. 헤더가 좀 아깝긴 한데, 그리고 뭐 만들어가는 능력도 뛰어나니까 뉴캐슬이 요번 경기는 오히려 상성상, 예, 훨씬 쉬운 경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요. 예. 본머스 첼시는 첼시는 감독 역시, 아, 역시 포체티노는 실력이 없어서 잘린 거였지 뭐 무슨 뭐 문제가 있어서 잘린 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증명이 됐잖아요. 예. 계속 깨름직했어요. 아, 그리고 비아레알이랑 알메이라는 지금 현재 이렇게, 알메리아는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지울 수 있습니다. 알, 비아레알의 감독이 바뀌었어요. 일단 뭐 홈경기고 잘하는 팀이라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비아레알의 감독이 바뀌어가지고 그 얘기도 이제 해드려야 됩니다.
예, 감독이 바뀌어야 돼서 해드려야 되고요. 세비야 라스팔마스를 왜 이렇게 해놨냐면, 라스팔마스 잘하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쉽지 않다고 이 팀. 뭐, 뭐 거의 뭐 최저시, 최저 승점으로 뭐 탈락할 거라 그랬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팀 정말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가고요. 그리고 이 바닥팀이라고 생각하기에는 패스 성공률이 엄청 높, 물론 뭐 엄청 애무축구를 하지만, 제가 애무축구, 그러니까 이 사람 왜 애무축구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드렸었나요? 예, 이 바르셀로나 티키타카 시절, 예, 지금 현재 피에스지의 감독 루이스 엔리케 루초랑 같이 있던 한 팀이었던, 그러니까 바르셀로나 같이 만들어가던 사람이 이 라스팔마스의 어, 감독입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리고 요렇게 빼놨고요. 뭐 레알 마드리드는 소시에다드가 강팀이긴 하지만 쉽지는 않, 음, 피파 바이러스 체크 현재까지는 문제 없어가지고 이렇게 체크해놨어요. 레알 마드리드는 진짜 강팀이죠. 올 시즌 진짜 레알 마드리드는 뒤에요. 요 팀들 빼고 나머지 팀들 이제 둘러볼 건데, 어, 재밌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뭐 안전빵으로 가도 된다. 요것도 사실은 하고 싶은데 바르셀로나 좀 그렇죠. 예, 그래도 이것까지는 최근에 이변이 너무 안 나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요거까지도 뭐 놓고 가고 싶긴 한데 상대 감독이 만만치 않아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바르셀로나를 야, 너 센터백 해. 저 센터백 하고 싶어요. 그래? 그럼 윙백 하던 애, 아니 윙백이래. 풀백 하던 애, 야, 너 센터백 해. 그리고 센터백 하던 애한테 야, 너 풀백 해. 이렇게 바꾸는 감독이라 가지고 돌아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챔스 준비도 한다고 바쁘고요. 예. 아, 챔스가 나 스무 패 들어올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예, 해가지고 예, 그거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있다는 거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예. 어, 이런 회차는 일 등 안 하는 게 오히려 뭐 일 등을 한 번씩 해보는 게 도움이 되긴 하는데, 와, 진짜 심하긴 심했죠. 그만큼 제가, 제가 유럽 대항전, 그러니까 예선에 대해서 지금 분석하면서 얘기해드렸잖아요. 이변은 크게 안 나온다. 예, 이변은 크게 안 나온다. 이런 회차에서 일 등을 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그대로 됐습니다. 네, 그대로 됐고요. 진짜 이변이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와서 문제지. 그대로 됐고요. 여러분들 아마 일 등 하신 분들 꽤 되실 것 같은데, 예, 그죠? 예, 그렇습니다. 제 투표용지가 궁금하시면요, 제가 구독자 일만이 넘으면 이 투표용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짜리 했는데 몇 등 했는지. 예.
<laughs> 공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찍어놓고 아마 오, 이번 주에 바꿀 것 같은데, 이 복권방 가서 바꿔도 되잖아요. 예, 금액이 작으니까. 그래가지고 할 겁니다. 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 너무 상심 마시고, 예, 오십일 회차 제대로 준비해서 봅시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토 소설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